자, 메타버스 십일 퍼센트 폭락에 직원 삼십 퍼센트 해고까지 지금 메타가 망해가고 있다고요? 아니요, 다들 정신 바짝 차리세요. 이건 메타를 주워 담을 수 있는 바겐세일 유일한 찬스입니다. 왜 그런지 일 분 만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메타가 대량 해고가 있었는데 저커버그가 돈 먹는 하마였던 메타버스의 힘을 쫙 빼고 그 돈으로 에이아이랑 실적에 올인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거야말로 바로 초대박 호재입니다. 돈 되는 장사만 남기겠다는 겁니다. 에이아이 투자하느라 돈이 없지 않냐고요? 아니요. 메타는 이미 에이아이 광고 도구 매출만 연 육백억 달러, 그리고 인스타그램 릴스로 오백억 달러, 지갑에 현금만 육십조 원 넘게 쌓여 있습니다. 게다가 지금의 메타의 가격 말도 안 되게 싼데요. 구글 피이알이 삼십 배인데 메타는 고작 이십이 배. 지난 오월처럼 바닥 찍고 날아갈 완벽한 타이밍입니다. 어, 마지막 진짜 대박은 레이밴 스마트 안경인데요. 최근 판매량이 이백 퍼센트 이상 폭등했다는 사실. 스마트폰 다음은 뭐다? 얼굴에 쓰는 컴퓨터입니다. 어쩌면 메타가 제이의 아이폰 모먼트를 만들고 있는 걸지도 모릅니다. 결국 에이아이의 핵심은 돈을 벌 수 있는 physical 에이아이니까요. 그래서 에이아이와 연관이 없는 애플이 오르는 겁니다. 결론 말씀드릴게요. 현재는 광고로 돈 쓸어 담고 미래는 안경으로 대박 납니다. 지금 공포에 던지시겠어요? 아니면 쌀 때 주워 담으시겠어요? 메타랑 같이 부자 되고 싶으시면은 구독, 좋아요 누르고 탑승하세요.